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늘찬의 최정인 변호사.
김병훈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변호사를 사칭하는 경우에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는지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네. 네.
실제로 변호사를 사칭할 정도로 변호사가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사실 이제 변호사 수가 굉장히 많아져서요. 변호사를 사칭할 실익이 있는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하는데요. 제가 결혼을 아직 안 했다면은 소개팅이나 선자리에서 한 번쯤은 그래도 변호사를 사칭해 보면은 그래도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한번 궁금은 하긴 하네요. 물론 판사나 검사를 사칭하면 더 좋겠지만요. 그렇기에는 너무 법적인 부담이 커서요. <laughs> 변호사 정도는 그래도 가볍게 한번 사칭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물론 변호사를 사칭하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변호사를 사칭을 해서 사건과 관련해서 금품을 수수하거나 아니면 내가 변호사임을 이유로 어떠한 약속을 하거나 하면은 법 위반으로 처벌받으니까 변호사는 굳이 사칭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변호사님, 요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좋은 날씨면은 술 한잔 생각도 나고 술을 마시다 보면 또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하곤 하나요?
음주운전이 요즘에 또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 요즘은 저희가 예전에 뉴스에서 봤던 것과 달리 대대적인 음주 단속도 많이 없고 술을 마신 후에 운전한다고 해서 그걸 단속하러 나오는 경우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음주운전은 도대체 어떤 경우에 발각되는 건가요?
음주운전은 보통 단속 자체보다도 사고를 통해서 많이 발견됩니다. 만약에 교통사고가 나면은 수사기관에서는 그 과정에서 당연히 혹시 운전자가 음주를 했는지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음주를 하고 사고가 나는 경우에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음주운전으로 사고 나면은 그 보험 처리를 못 하지 않나요?
보통 교통사고가 나더라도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은 처벌을 하지 않는 게 원칙인데요. 하지만 12대 중과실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처벌을 피할 수 없는데요. 음주운전이 바로 이 12대 중과실 중에 하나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는 형사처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은 도로교통법 위반의 음주운전죄뿐만 아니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죄까지 그리고 여러 범죄로 처벌받게 되겠네요. 변호사님, 그러면은 음주운전이라고 하면은 정해진 기준이라던가 수치 같은 게 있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3% 이상부터 음주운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도가 0.08인 경우는 0.03인 경우보다 더 강하게 처벌을 하고요. 그리고 0.2% 이상인 경우에는 또 더 강하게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음주운전으로 처벌되는 최한의 수치가 0.05%였어요. 근데 이제 그 음주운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수치를 0.03%로 낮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주를 한 당일에 운전을 한 경우 말고도 음주운전이 발각되는 또 다른 경우가 있죠.
0.03%는 사실 낮은 수치입니다. 굉장히 낮은 수치인 게 전날에 술을 적당히 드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운전을 하실 경우에도 0.03%가 넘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전날에 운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숙취 때문에 음주운전으로 적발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좀 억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법적으로는 음주운전으로 처벌되는 것이 맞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결국에는 운전 당시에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0.03% 이상이기만 하면은 음주운전으로 처벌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운전 당시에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제로였지만 음주 측정을 할 당시에 바로 그냥 술병을 어디서 꺼내가지고 술을 마셔버리면은 경찰관에게 나 운전할 때는 음주 수치가 0이었는데 지금 술을 마셔서 음주 수치가 이렇게 높게 나오는 거다라고 한 번쯤은 항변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예전에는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농담도 많았는데요. 사실 음주 수치는 처벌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0.03 이상인지 0.08% 이상인지 등을 따지게 되기 때문에 수치를 정확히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음주 측정 직전에 술을 마시면은 정확한 알코올 혈중 농도를 알 수 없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부분에 대한 법률적인 제재가 없었는데 따끈따끈하게 2025년 6월 4일 시행된 도로교통법 음주 측정 방해 행위라는 것이 있는데요. 술을 마셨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음주 측정 직전에 술을 마시는 경우에는 음주 측정 거부죄와 마찬가지로 처벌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당연히 음주운전은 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또 음주 측정을 방해하기 위해서 음주 측정 직전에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 다른 약물을 흡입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음주 측정을 방해해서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렇지만 저희가 직업이 변호사다 보니까 음주운전을 하신 분들 또는 음주운전을 통해서 사고를 내신 분들을 변호한 사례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주운전을 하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법에 의한 그래도 공평한 판결을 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변호한 사례들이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음주운전을 하신 분들을 어떠한 방식으로 변호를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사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늘찬튜브를 계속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